예, 오늘은 종교개혁 이후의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기로 합니다. 어, 종교개혁은 정말 필요하고 어, 잘한 일이었죠. 그 종교개혁이 가장 그 큰 잘한 일은 믿음의 원리를 회복했다고 할까요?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. 예, 무엇보다도 십자가 희생의 공로를 믿을 때 우리가 의롭게 된다. 그 그런데 보다 구체적으로 어, 어, 무엇가 우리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는데, 어, 어떻게 우리가 그 믿어야 되느냐, 믿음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뭐냐, 이런 거에 대해서 어, 우리가 좀 더 어, 정말로 어, 깊이 생각하고 어, 제대로 믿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다. 맞죠? 네. 은혜로 어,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에, 뭐 자기 힘으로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듯이, 예, 우리 예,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는 일, 예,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. 예. 그런데 그 다음에는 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하여 어떻게 될 것이냐? 예. 그거는 그 훈련이야말로 필수 과목이다. 신앙인이 훈련 받지 않으면 이건 뭐 세상 사람과 다르지 않다. 예, 이런 점이 좀 부족하다 할까요? 오직 성경으로. 그래서 성경을 각국의 모국어로 번역해서 일반인들 누구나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했다는 거는 참 그 종교개혁자들의 최고의 공로라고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신구약 성경을 동등시 했기 때문에 구약이 신약의 세 배 정도 분량이 되고, 그 결과 자칫 잘못하면 구약적인 가치관, 가치관, 세상 기복적인 가치관, 에, 세상의 부귀영화를 에, 축복으로 생각하는, 착각하는 그게 구약적인 가치관이에요. 에, 그 빠질 위험이 있었다고 할까요? 어, 그리고 종교개혁자들이 무엇보다도 잘한 것은 그 모든 성도가 사역자다, 에, 모든 성도가 제사장이다. 만인 제사장. 에, 베드로전서 이 장이죠. 우리 모든 성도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요, 거룩한 나라요, 예, 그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. 예, 우리 모두 만인이, 예수를 믿는 만인이 천국의 대사로서 살아야 된다. 이것을 분명히 한 점이 가장 그 큰 공로라고 하겠습니다. 그, 그래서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은 이 만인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건데요. 재미있는 얘기가 카톨릭에는 교황이 한 명인데 십오억 카톨릭 교황이 한 명인데 오억 개신교에는 교황이 오억 명이다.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어, 우리 예, 참 그 누구나 다 왕 같은 제사장인 것을 자각하고 그 누구나 다 자유롭게 성경을 해석하고 믿고 어, 그리고 어, 정말로 에, 자유로운 예, 신교의 시대가 왔다. 다 종교개혁자들의 공로라고 하겠습니다. 그런데 종교개혁 당시에 카톨릭의 점수가 한 십 점이라면은 종교개혁자들 루터나 칼빈이 이십 점짜리 기독교를 만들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. 왜요? 어, 여러분 십 점에서 이십 점으로 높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어, 그런데 그 루터의 경우 아, 믿음을 너무나 강조하면서 에, 심지어는 그 어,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하는 그 야고보서가 이건 복음이 아니다 해가지고 그 처음에 에, 아, 이 성경에서 빼자 뭐 이런 얘기까지 했다는 건 나중엔 뭐 다시 넣었다고 그러는 건데, 어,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을 좀 그 예수님 말씀, 에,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천국에 의롭게 되긴 하지만은 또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예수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의롭게 되고, 어, 완전하게 되는 그런 측면이 동시에 있는 거거든요. 어, 이런 것을 소홀히 했다. 특히 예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그 절대 훈련이 필요합니다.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대로 살려는 훈련이 필요한 거죠. 그런 것이 좀 부족했다. 그게 개신교 현재가 그렇죠. 그 특히 루터는 당시에 이제 소작농들 영주 밑에서 비참하게 아 죽어라 농사 져가지고 다 영주한테 뺏기고 비참하게 살던 소작농들이 루터가 종교개혁하는 걸 보고 야 정말로 우리도 당당하게 예, 그 어, 평등하게 정의롭게 살아보자 하고 이제 농민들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큰 반란이었죠. 그랬는데 루터가 그 영주들한테 농민전쟁은 잘못된 것이다, 농민들 박살내라, 그렇게 얘기한 결과 그 수십만 농민들이 죽었습니다.
그리고 루터가, 루터의 전기를 보면요, 루터가 유대인들을 그렇게 미워했습니다. 그 로마서 구, 십, 십일 장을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안 믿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섭리 같은 게 있잖아요. 근데 그, 어, 그러니까 루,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서 구 장, 십 장, 십일 장을 이해한다면 유대인들을 불쌍히 여겨야죠. 뭐 안 믿는 사람들을 다 불쌍히 여겨야 되는 게 이게 기본적인 그 기독교인의 마인드인데, 어, 그 안 믿는 사람들을 뭐 개돼지 취급하고 뭐 노예로 부리고, 이건 다 예수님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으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. 그러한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소홀히 한 결과 그런 결과가 된 거죠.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큰 심판이랄까요? 그 징계가 일 차 세계대전 통해서 그, 어, 구미 쪽이 뭐 또 뭐 잘난 체하던 일본 뭐 박살나지 않았습니까? 여하튼 그, 어, 에, 그 루터가 유대인을 미워하고 유대인은 뭐 그 없어져도 좋은 종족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했죠. 아마 그래서 그 히틀러가 유대인을 그 엄청난 그 학살을 하게 된 그 원인이 전반적으로 하여튼 뭐 이천 년 그 유럽사 가운데 유대인들을 유럽인들이 그렇게 미워했거든요. 그런 그 클라이맥스가 결국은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그렇게 대학살을 한 것인데, 에, 칼빈이 참 훌륭한 분이죠. 그, 그런데 칼빈도 그, 에, 자기를 반대하고 삼위일체를 에, 인정 못한다는 이유로 그 세르베투스라는 그 의사, 아주 뭐 신심이 독실한 그런 의사가 있었는데, 이 의사를 그 화형을 시켜버렸습니다. 예. 그 뭐 중세 시대는 막 화형이 횡행했기 때문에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가는 게 종교개혁이잖아요. 그런 그 시대적 배경 가운데 에, 그런 일이 있었다는 점에서 이해할 수 있다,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만은, 어, 여하튼 그 십 점짜리 기독교를 이십 점짜리 기독교로 바꿔놓은 것이다. 예. 그, 그런데 그 후에 종, 이 종교개혁이 이제 십육 세기에 이루어졌습니다만 십칠, 팔, 구 세기, 이십 세기, 예, 이십일 세기인데 <laughs> 지나가면서 오백 년 지나가면서 어, 카톨릭은 나름대로 정화운동, 어, 종교개혁에 자극받아가지고 반종교개혁이라고 해서 그 뭔가 어, 반성하고, 예, 바로잡고, 어, 그 경성하고, 그래서 어, 제대로 된 기독교 신앙을 안 했다가는 <laughs> 완전히 손가락질 당하고 그 에, 정말 그 용 보는구나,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구나, 이런 걸 깨닫고 그 여러 가지 점에서 그, 그 타락했던 그런 거를 극복하고 정화가 됐다고 할까요? 그래서 지금 현재 카톨릭은 삼십 점짜리는 됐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반면에 그 개신교는 오백 년 개신교 역사를 보면요, 이게 완전히 분열사, 그 뭐 개신교 교단 교파가 막 수백 개, 수천 개, 수만 개잖아요. 그렇게 된 원인이 이 결국은 논쟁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. 예. 이 미묘한 그 세부적인 그 점에 대해서 서로 일치를 보지 못하고 그때마다 분, 분열해서 그러면서 정작 실천해야 될 사랑과 복음 전파는 좀 잘 안 되고 있다. 그러면서 구약적인 가치관 가운데 교회 지도자들이 그 세상 부귀영화를 탐하면서 그 대형교회 지도자들이 결국은 예수님의 영광을 그 땅에 떨어뜨리고 그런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 현재 개신교의 점수는 십오 점 정도로 떨어졌다. 예, 그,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아, 제일 믿음직한 종교는 카톨릭이고 그 다음에 불교고 개신교가 제일 신뢰가 안 간다 그러지 않습니까? 그 이러한 그 통계가 우리 개신교의 현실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. 그러므로 우리는 참으로 경성해서 백 점짜리 기독교, 복음의 영광을 찬란히 드러내는 기독교가 되기 위해서 제이의 종교개혁이 필요하다. 그런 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방향은 신약적인 가치관, 우리의 모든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 살아야 되겠다. 그리고 훈련이 너무나 중요하다. 훈련 안 받은 사람은 오합지졸에 지나지 않다. 훈련을 통해서 기도훈련, 말씀훈련, 예배, 경건훈련, 전도훈련, 이런 훈련을 통해서 천국의 용사로 거듭나는 것이다. 이러한 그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여튼 그 우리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면서 정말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그 참 기독교 운동이랄까요? 제이의 종교개혁이 필요하다는 것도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. 이 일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힘을 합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. 그 한 가지 더 얘기할 것은 이러한 그 분열, 그렇다고 해서 또 뭐, 어, 분열, 그 여러분 그 지방교회라고 들어보고 워치만니가 그 시작한 교회를 지방교회라고 하는데 그랬다는 거죠. 아, 웬 그 지방마다 교회가 이렇게 복잡하게 많으냐. 한 지방에 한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. 그래가지고 지방교회를 시작했는데 그 지방교회도 하나의 교파가 돼버렸어요. 무슨 일이죠? 예. 그, 이렇게 돼서는 안 되고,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이 대동단결해서 어, 정말로 어, 어, 잘 믿는 일이 무엇인가를 다 함께 연구하고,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이 무엇인가를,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길이 무엇인가를 다 함께 연구하고 힘을 합해서 그 복음의 꽃을 활짝 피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, 이 모라비언들의 표어입니다. 모라비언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. 모라비언이 바로 그 체코의 얀후스 순교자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인데요. 나중에 이제 또 핍박받을 때 독일의 진젠도르프 백작이 자기 재산을 다 내놓고 모라비언들을 잘 그 이끌고 그런 그 모라비언, 그 여러분 뭐 구글이나 뭐 네이버에 들어가서 모라비언, 어, 지금 참 정말로 모범적인 그런 그 교파입니다. 그 모라비언들이 만든 표가 있는데요. 아, 본질적인 것에는 일치를, 비본질적인 것은 다양성을, 모든 일에 사랑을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본질적인 것의 일치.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이다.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소식과 예수님 말씀이 복음이다. 이거 본질적인 거죠. 거기에 일치를 보고 그 밖에 뭐 삼위일체니 뭐 이런 뭐 비본질적인 그런 거, 뭐 그게 본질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그, 예, 그건 사랑으로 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그 분이 뭐 다양성을 인정하고, 에, 그걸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뭐 이단이다 뭐 이렇게 그 생각 그렇게 하면 정죄하면 안 되죠. 하여튼 모든 일에 사랑으로 이렇게 그 모라비안의 표를 중심으로 우리 모든 그 개신교단들이 연합해서 정말로 어, 참기독교를 이루는 그런 그 거대한 물결 흐름이 다시 한번 그 일어나고, 그래서 온 천하 만민을 정말로 이 기쁜 소식을 전파하는 그런 역사가 활발히 펼쳐지기 원합니다. 아멘.